미치다 미친다. 목숨을 걸라 했지. 쌤이 몇 번이나 말했어. 미쳐야 미친다. 알겠쇼? 내 사랑에 지쳐 떠난 그대 너무 많이 울려서 잡을 용기조차 낼 수 없었죠. 미안해요 내 사랑아. 아, 다시 못 불러요 이게. 지마요 혹시 찾아가도 두 번 여기까지밖에 몰라요. 죄송합니다.
멋있어, 멋있어. 야, 선아야, 봐봐. 선아야, 봐봐.
뭐야?
언제까지 해?
영상이래요. 영상. 영상. 영상이냐? 빨리 찍어.
아니, 동영상이라고.
영상.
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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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자는 거.
진짜 진짜 취 진짜 취향 존중 못 하겠네 진짜.
그리고 살짝만 내려봐. 사진, 다 사진 찍어 찍으시고요.
아, 나 선호 이런데 빡빡이었으면 나 진짜 반했을지도 몰라.
나
미친놈이다. 진짜 쉽지 않은 년이야.
쉽지 않은 년이라니.
아니 내
아싸 가르마 아싸 너 너 아싸 나이키 아싸 나이키 아싸 나이키 아싸 가르마 아싸 가르마 아싸 나이키 아싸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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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언제?
오! 오! 야! 야! 순서를 지켜야지.
감다지 감다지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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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좀 케바케긴 해. 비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어. 근데 보통 사만 원? 이거는 진짜 싸구려. 근데 빠르긴 하다. 진우, 오, 야. 야, 남진우, 오. 그니까. 오, 야, 이겼어. 야.
왜 여자가 뛰어?
야, 나이 안 좋아. 아, 예.
가자, 가자. 남진아! 남진아!
진짜 현욱이 빨라.
이게 무섭게 가지? 아.
이 학년 최종 이 위 발표가 있겠습니다. 이 학년 열두 반 중 최종 이 위.
아, 지금 동영상 플레이 들어갔습니다. 하하하하하. 행복하다 체육대회.
그거 멀리 보면 으 그거 멀리 보면 시 그거 멀리 보면 너 그거 멀리 보면 나라고 멀리 보면 워
Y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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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시작해보내 천국을 너에게 더러워지 떴어 제발 또 보면 어차피 는 마지막이 와이드에 주덕자를 너무 긴긴 거리 그래 실친이를 부지고 뭐 지치면 너를 비신으로 가되는 주님 목걸이 또 비어지게.
야, 기범아, 맛있어? <laughs> 야, 기범 너무 맛있겠다. 야, 기범이 좀 맛있게 먹네. <laughs> 야, 맛있겠다. 야, 진짜 맛있겠다.
빨리 먹어봐. 아니, 근데 왜?
어? 지금 고기 못 먹어, 지금. <laughs> 야.
야, 씨발 내가 돈 가져오라 했지. 미쳤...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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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정신이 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
어, 너무 좋은데?
오, 서브 실패. 바운드 되고 두 개 잡아 높게 뛰어줘 보면서.
아니 뭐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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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라 살찌는 콜라.
이거 로봇 로봇 같이 약간 불리할 수 있을 것 같아.
어떻게 됐어?
일곱 개 정도, 열여섯 개 줬는데 성공 보니까 한 열다섯 개, 열여섯 개 했어요. 그래서 지금
질문을 지금 잘못 던지고 있다고 생각해요. 너 뭐 먹고 살 거야? 질문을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. 대신에 이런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.
인도네시아 아니에요?
아따 빵빵아 옥지야. 어 영차 좋았어. 영 한 개 망고 한 개 싸가실래? 망고.
재밌어 재밌어.
우와! 동점. 머리 좀 치워봐요. 완전 안 보여.
김현영.
오! 이채윤.
이채윤.
오! 뭐야? 아!
엣지.
아까 변수 났어.
예.
나이스.
와.
아.
야, 너 맞아.
아, 여기가 준영 올리는 거 아니야, 너 사실상?
뽀삐 뽀삐 삐삐리삐삐삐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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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
아. 뭐야 이게?
뽀삐
아, 찍고 있어? 아, 미친놈 아니야. 저기요.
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축으로 이렇게 보자면 축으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. 이렇게. 왜? y 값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거든요, 우리가. 그죠? 마이너스 일. 그럼 니네가 그래프가 걸쳐지는
가가리네.
야, 저 엉덩이 뭐야?
선우야, 선우야.
아이 씨발.
아, 어, 앞으로 남은 기간 잘.
진짜네. 어, 그리고 뭐 하시는 거야?
아,
아, 춥다.
헤, 나와 결혼할 남자친 아 남자친구래. 여자친구는 어디에?
여자친구 있잖아.
진짜 있잖아.
아니 물고
솔직히 이 사람 그럴 수가 없거든.
이게 맞나라는 생각.
자기 엉덩이 촬영해달라고.
가셨어. 부담스러워.
그게 뭐냐고.
기다려봐. 아베.
그게 뭔데?
마크 주민 때리면 나는 소리. 맞아. 근데 왜 이렇게
난 뭔지 몰라.
아니 슈퍼맨이
선물 뭐 줄까? 아, 동생 만들고 싶다고? 일로 와봐.
와. 짜잔. 짜잔.
너를 위한 선물이야.
얼마 전에 수지 찍은 옷 포스터를 봤어. 거기 다니고 있어. 내가 좋아하는 사람.
얘들아, 너무 가지 마.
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. I believe 나에게 오는 길은 조금 멀리 돌아올 뿐이겠죠. 모두 지나간 그 기억 속에서 내가 나를 아프게 하며 눈물을 만들죠. 나만큼 울지 않기를 그대만은 눈물 없이 내게 떠나주기를. 언젠가 다시 돌아올 그대라는 걸 알기에 난 믿고 있기에 기다릴게요. 난 그대여야만 하죠.
저희 이제 헤어지네요.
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짧다면 짧고
다른 긴 시간 동안
크리스틴과 함께 웃어. 저희가 말도 안 듣고 공부도 안 하고
잠만 자는 삼 반이어서
많이 속상하셨죠?
그럼에도 불구하고
저희 삼 반을 포기하지 않고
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네, 맞출 수 있었어요.
한 명 한 명 신경 써주신 덕분에
더 많이 성장할 수 있었어요.
선생님께서 주신 응원을 발판 삼아
삼 반이 되겠습니다. 싶을 거예요.
쓰리쌤한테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
쓰리쌤 감사합니다.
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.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